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올뉴 K7 삼 점 삼 노블레스 차량이에요. 이 차량 이천십육 년에 주행거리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천만 원 초반대로 구매할 수 있는 중고차 중에, 대형 세단 중에 정말 가성비가 가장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천만 원 초반대로 구매할 수 있는 네, 대형 세단 차량입니다. 일단 안개등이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그릴도 네, 굉장히 깔끔하고요. 네, 운전석 측면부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네, 휠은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보시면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잔존하고 있어요. 네, 측면부 자세히 봐도 깨끗합니다. 네, 지금 뒤쪽도 휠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뒤쪽은 타이어가 지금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잔존하고 있습니다. 네, 차량 후면부도 네, 군더더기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반대쪽도 다시 봐도 깨끗합니다. 조수석 쪽 측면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네, 휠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측면부 모습 네, 깨끗합니다. 여기 칠 살짝 나간 거 요 정도? 미러에 살짝 스크래치, 그리고 반대쪽 휠까지. 네, 외관 모습 정말 흠 찾으려고 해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이 대형 세단 외관 모습도 굉장히 멋지고, 근데 금액이 지금 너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네, 가성비로 구매하셔서 타시기 정말 좋은 대형 세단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 적재 공간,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고 있고요. 보시면 이런 내장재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파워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고 작동 유무 이상 없습니다. 네, 실내를 보시면 도어 트림 쪽도 굉장히 깨끗하고, 지금 보시면 수동 커튼 옵션도 들어가 있고, 쭉 보시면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상태가 좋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일 열 역시 네, 도어 트림 쪽 상태 좋고요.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접이식 미러, 전동 핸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버튼류도 센터페시아 모두 깨끗합니다. 네, 옵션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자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전동 커튼, 열선 핸들까지. 네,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시트, 도어 트림 쪽 조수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네, 대시보드 쪽까지 보시면 네, 굉장히 상태 깨끗합니다. 네, 진짜 외관 컨디션 굉장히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어, 금액이 천만 원 초반대라면 정말 다른 차량이랑 비교해도 비교할 게 없을 정도로 가성비가 좋은 대형 세단입니다. 오셔서 차량 주행도 한번 해보시고 확인해보시고 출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